음, 주방 싱크대. 여기 주방 싱크대에서 물 떨어지네. 위에 봐야겠는데? 안 보인다. 계량기가 별침이 보이지 않아서 계량기만으로는 확인이 안 되겠네. 계량기를 열어봐요.
그러지 말고.
아, 난방 여기 있네.
야, 들어가 봐봐. 숙이고 들어, 숙이고 들어가. 여기 봐봐, 아래. 봐봐. 그 가슴 나와. 못 찾았지?
음.
에이씨, 여기 있다고, 여기, 여기. 바닥에 어, 나와.
아, 이거 새네. 영상이 안, 담, 안 담기겠다. 뭐야? 저 새는데 영상에 담기려나 모르겠네요. 크게 안 나와.
저 싱크대가 저쪽이에요.
원래 싱크대가, 예.
예, 근데 저거를 이쪽으로 옮긴 거죠. 아까 밑에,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리모델링 하신 거구나. 이쪽, 이쪽에 싱크대가 원래 있었는데 이쪽으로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옮겨주셨고, 수도 위치긴 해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밑에 층에 보면은 저 수도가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음.
예, 보일러가 저쪽에 있으니까. 이게 아까 봤더니 저쪽 밑에 그 난방 그 메인 배관 그 잠그는 이 부위에서 보니까 물이 있더라고.
예. 예. 예.
그 바닥에 젖어 있어.
아, 그래요?
예, 이따가 한번 그냥 그 테스트 할 때 한번 보시자고요.
랜턴 다 가져와서 한번 볼게요.
예.
이 장을 뗄 수가 없는 장이잖아.
그건 이렇게 일단 거기는 예, 거기 속으로 해서 보시면 되고, 거기를 만약에 저기를 하면 여기에 있는 냉장고를 빼고.
만약에 저 물기 있는 게 저게 맞으면은 저기만 수리하면 될 것 같은데, 그건 공압을
예. 근데 아까 밑에 열화상으로 보니까 이쪽 부위에 젖어 있고 이쪽 부위가 젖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됐더라고요.
이쪽 부위에서부터 이렇게 열화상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두 군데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아까 열화상으로 보니까.
참고하겠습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좀 훼손되더라도 뒤에 뜯어버리면 안 되나?
일단은 최대한 훼손을 피하려고.
아니, 왜 그러냐면 어차피 새로 온 사람들이 이거 안 쓸지도 몰라요.
예. 이사 가세요?
집 팔렸다니까.
지금 팔렸어요?
그래서 이걸 좀 안전하게 해결해주고 가려고 그러는 거지.
음, 음, 그렇다고 막 뜯으면 안 되죠. 안 쓸지도 모른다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최소한으로, 예, 최소한으로 하는 게 저희도 목표니까.
아, 예, 예. 그리고 저쪽 안방 화장실은 제가 한 이 주 이상 안 썼어요.
여기 보면은 라이트 좀 비춰주세요.
그래서 물을 안 썼다는 거지.
물이 아예 젖어있네.
아, 예. 그때 이 사람 들어온 사람들이 문제 될까봐 십 층 거기 경비기 열어갖고 다 했잖아요.
음. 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 내시경 쏘아갖고 이 뚫어, 뚫어, 다시 뚫었어요.
아, 휴지가 젖어나네.
막지는 않았는데. 그런 거 하면 되지.
여기가 누수부위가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 사람들이 그런 거 가지고 또 문제하고.
그래도 압력은 걸어봐야 되니까. 일단 어우, 싱크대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는데 붙박이장 뒤쪽으로 냉장고 타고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작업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 장은 탁 쳐놨어요.
이게 이렇게 들어갔겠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큰 작업을 할 수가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냐.
어?
아유, 예?
어? 이 뒤, 밸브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뒤로 들어갔겠지.
그렇겠죠. 근데 확신은 못하죠.
확신해야지. 아, 이 강마루를 또 이거.
여기 이 메인 밸브 쪽에서 새는 것 같긴 한데.
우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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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밸브 잠갔지?
네.
닫아봐.
네. 닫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린다.
어, 공항 밀어주세요.
아니, 아니, 공화 이 상태로 냅둬. 아예 여기서 소리가 들리네. 오케이. 에어 빠지는 소리 들린다.
아니요. 동변은 못해요, 사장님.
에이콘으로 갈 거예요.
똑같이 에어컨으로 할 건데 기존 이렇게 세 개는 안 해요.
아, 세 개만 안 한다?
네.
예.
안 세 개만 하면 되지 뭐.
그쵸. 대신 이 뒤에 강화마루는 다 깨집니다, 사장님.
만들었어. 아씨.
원인은 이 스넬링이 휘어져 있네. 조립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뺄 때도 힘들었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쁘게 나와줘야 되는데, 음, 음, 조립 불량. 센지 오래됐을 것 같다.
몽키를 주든지 첼로 주든지 하나 줘봐.
네.
긴 거 줘야 된다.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저러면.
아, 너무 작다. 공간이 너무.
엘보, 엘보 하나 줘봐.
아이씨. 잠깐만요. 세팅 좀 할게요.
혹시 이거 수전 엘보 있나 우리? 아.
넘겨줘요, 하나씩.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까지 걸어.
사 킬로미터까지 걸어.
너무 넓어요. 사람 혼자 들어가서 작업해야 되는데 일단 분배기에서 나오는 메인 서플라이를 이렇게 에이콘으로 돌려서 넣어놨어요. 기존에는 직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빼기도 힘들었으니까 분명히 끼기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크램링이 삐뚤어지고 그런 거 사소한 게 누수의 원인이 되니까 농을 안 치우고 작업하다 보니까 좀 힘들었네. 지금은 조립이 다 됐고 마지막으로 점검 한번 해보고 있어요. 공압을 넣고 압력은 안 빠지는데 혹시라도 부속에서 잔여라도 나올까봐 최대한 시간을 오래 보고 있어요. 근데 이상이 없어 보이네. 이러 있고 공사가 잘 됐네. 쉽지만 어려운 공사예요 이게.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공사. 요 비좁은 요 틈새로 들어와 가지고 냉장고 살짝 밀어놓고, 이게 냉장고거든요. 살짝 밀어놓고 이렇게 들어와서 작업했어요. 아, 힘들어 힘들어. 우리 부장님이 공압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정확하게 보고 싶어가지고 시간을 좀 오래 놓고 보는데, 일단 게이지상에서는 안 빠지고 부속에서 혹시라도 빠질 수 있으니까 이 상태로 계속 보고 있네요. 공사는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이 농을, 이 농을 치웠으면 참 좋았는데 이게 타카질을 해놔가지고 치울 수가 없었어. 그나마 다행히.
이제 자꾸 뭘 달라는 거야?
그 안에 있는 거.